전판에 했던 발디의 상식 퀴즈 맵을 하고 난 후 현타온 제네형은 좀 더 사람들을 테스트하기 위해 OX 퀴즈를 하게 되는데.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자, 난이도 쉬움. 신화다, 신화, 신화. 아, 이거는 이거 5 맞아. 이거 5야. 페르세포네. 제우스의 신 맞아. <laughs> 회수. X죠. 이걸 또 틀리고. 주제 게임. 메이플 스토리 나 몰라. 아, 뭐야 씨. <laughs> 아니 모른다고 내가 메이플을 어떻게 알아. 아, 야 잠깐만, 한 명 맞췄어? 야, 5 5 5 맞아. 5 MK인데 맞아. 정답 오라니까 이 병신.
사람 위에 올라타다 좀비돼도 책임 안 집니다.
사람 위에 올라타도 좀비 책임 안 진대. 정신 차려. 아! 난이도 중간. 주제 음식. X! 그건 구이지. 야, 이거 누구야? 넌 정말 대단하다. 쟤 누구냐? 죽어라, 죽어라. 야, 스테이크도 모르냐 임마? 주제 미술. 내가 잘하는 거야. 5 5 5 5 맞아. 5라니까? 다빈치지. <laughs> 병신들. 미켈란젤로지 이 새끼들아. 이 새끼들도 이거. 주제 음식. X X X X. 아, 스웨덴 아니야. 스위스야, 스위스. 그래, 스위스. 스웨덴 맞아 이 새끼들아. 어휴, 이 빡대가리들. 내가 이렇게 하니까 어? 그런 거 같지. 죽어 빨리.
잘 모르겠으면 절 따라오십시오.
쟤네 형 따라 저승 가기 싫어.
나 따라가면 저승 따라간다고? 아니야. 주제 음식. 아, 이거는 X지. 그거 중국 음식이지, 중국 음식. 야, 이게 어떻게 일본 음식이 아니냐. 어? 어? 뭐야? 이거 일본 음식 아니야? 스시. 아니, 야, 스시가 일본 음식 아니라고? 어, X! 스파게티는 하나야. 아, 왜 다 오래 가는데? <laughs> 병신들. 우리 친구들 게임만 하자. 아, 게임만 하는 거야. 난이도 중간이야. 어렵지 않아. 게임이다. 이거 맞아. 모일파이터 맞아. 이거 내가 했어. 정답은? <laughs> 아, 희생 좋아. 좋은 희생이다. 신조어. 아니죠. 보겸님이 만든 거죠. X. 해병대 총기 난사. <laughs> PPL. 뭐야? 뭐 문제가 뭐 이래? 어? X를 두 명인데? 정답은 오래 이 두 명. 어차피 게임 끝났어. 오, 이거를 막나요? 못 막지. 그렇지. 6명이 그때 이거를 막은 적이 있었거든. 하지만 너희들은 못 막지. 너희들은 보시니까. 난이도 쉽대. 컴퓨터. 이거는 X지. 야, X야 이거. 무슨 초원이야. 초원은 무슨 뭐 여기 뭐 세렝게티야? 이 새끼들. <laughs> 겁나 눈치 보네. 모르면서. 자, 어려움이야, 어려움. 음식. 내가 맞출게, 음식. 이건 X지. 이건 미국 거야, 얘들아. 미국 거라고, 미국 거, 미국, 미국, 미국.
오, 한국에만 판매. 맞지? 자, 게임. 아, 그건 DDR이지. 고로 X입니다. X. 씨발, 잘 모르겠어 사실. 야, 펌프 이전에 DDR 아니야? 아! <laughs> 나 왼쪽, 나 왼쪽. 야, 퍼져. 막아! 막아야 돼. 오, 잠깐만, 뚫리면 안 돼! 잠깐만, 수류탄. 수류탄 까, 수류탄, 수류탄 까라고, 수류탄. 암호 깎아야지. 오, 야, 막았다. 야, 이지 쳐. 이지 쳐, easy. Easy. <laughs> Easy. 그렇지. 아, 정말. 아, 여러분들 공부 좀 하셔야겠어요.